여러분, 오늘은 aldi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런 거 맛있더라고. 여기다 크림치즈 올려서 먹으면 맛있더라고. 어.
어, 이거 커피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 어, 여기 크랜베리도 있다.
어, cranberry sea salt랑 raisin, rosemary, pumpkin 이렇게 두 종류 있는 거네.
어, 어,
여보는 근데 크랜베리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떤 걸로 먹을래?
어, 그냥 밑에 걸로 먹어보자, 이거.
그래.
어.
네, 펌킨 들은 걸로 먹어보자.
음. 삼 점 오구 불이에요. 어, 갈릭 난 있다.
예, 그러게.
미니.
커리랑 먹으면 맛있지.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큰 거보다는 여기 큰 거.
그, 어.
큰 거보다는 이렇게 작은 게 먹기 편한 것 같아.
어.
어차피 찢어서 먹으면 되긴 한데 그래도 작은 게 낫더라고 나는.
음. 다, 뭐, 다 다른 거니까.
어.
가격은 같아.
갈릭 난은 사 점 이구 불.
이거 주원이가 좋아하는 치즈 브랜드잖아.
어.
근데 여기서 마스카포네 크림도 파네? 근데 마스카포네 크림 아까 우리가 산 거 있지?
오. 어.
거기에 이거 올려 먹어도 진짜 맛있잖아.
아, 진짜?
어.
이거 안 먹어봤는데.
이거 맨날 트조에서만 사 먹어봤는데 여기도 있어.
어.
삼 점 칠오 불밖에 안 하네.
오, 할인해, 심지어. 삼 점 칠오 불이에요. 이거 우리가 산 과자.
그건 누가 사온 과자냐?
음, 로즈메리랑 펌킨, 어, raisin.
응. 보면은 칼로리도 막 그렇게 높진 않다. 세 개당 육십 칼로리.
음, 약간 짭짤할 수도 있어. 칠 퍼센트면.
그러게. 어떤 맛인지 궁금하네. 또 요것만 먹으면 또 심심하니까 원래 크림치즈랑 먹으면 더 맛있는데 우리는 마스카포네.
음, 마스카포네.
응, 마스카포네랑 한번 같이 먹어보자. 요게 티라미수 만들 때 요 크림으로 만드는 거잖아.
음,
난 요거 그냥 빵만 발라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 나한테는.
음,
그래서 요것도 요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크림치즈 대신에 사왔지롱. 동봉돼 있고 한번 뜯으면은 삼에서 오 일 안에. 근데 나는 뭐 거뜬하거든, 삼에서 오 일. <laughs> 어, 나는 거뜬하거든.
해칠 수 있어? 음, 크리스피해 보인다, 엄청.
요렇게, 음, 여기에
음,
듬뿍 해서 음, 엄청 크리스피해.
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음.
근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이것만 먹어볼까?
음.
음, 같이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
그러니까 나 같이 먹을 거야.
음.
음.
이거 하나 더 사야겠는데?
음.
<laughs> 이거
이거 추천드려요. 맛있다.
음, 친구들 올 때 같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음.
어, 이렇게 올리브랑 세트 있다. 살라미, 올리브, 크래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먹을 수 있게.
어, 이거 파티 때 요거 하나 가져가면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tasting board.
어, 양도 적어. 우리 같은 사람한테 딱이야.
그러니까
어,
와인이랑 먹으면 딱이야.
그러게.
Tasting board는 팔 점 구구 불이에요. 이게 랩인데 egg로 만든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 코스트코에서 되게 비싸게 팔거든.
어.
근데 요건 되게 저렴해.
이건 오리지널이고 얘는 이제 살사가 들어있는 거.
살사가 들어. 어, 여보 이거 프로틴 함량 봐.
와, 오 그램?
오 그램씩.
어, egg wrap이라 그런가 봐.
오, 너무 괜찮은 거지. 밀가루 안 먹고.
어, 여섯 장씩 들어있어요.
이걸로 주한이 피자 만들어줘도 좋아하겠다.
그치?
아.
그래서 이 egg wrap은 사 점 구구 불이에요. 여기도 하버티 치즈가 있네.
오, 우리 하바티 치즈 좋아하잖아. 샌드위치에 먹어도 맛있고, 볶음밥에 그냥 올려 먹어도 맛있고.
어. 볶음밥에 올려 먹으면 딱이지.
어, 코스트코 거 너무 많아서 맨날 걱정했는데 여기는 열 장밖에 없어서 딱 좋아, 가격도.
어. 어. 소량으로 먹기는 좋을 것 같다. 일 점 팔구 불이에요. 여보, 홀리데이 마카롱 새로 나왔어.
뭐야?
바뀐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기존 마카롱에서 한 줄이 더 들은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응. 그치?
똑같은 것 같아.
한 줄 더 추가됐는데
어.
가격은 칠 점 구구.
이거, 이거 맛있대.
아, 젤라또?
응.
나 젤라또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pumpkin pie랑 candy corn이랑 eggnog.
와, 쫀득쫀득하겠다, 아이스크림 보기만 해도.
그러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까 봐. 걔도 홀리데이야.
오, 젤라또는 사 점 이구 불.
여기 젤라또가 있었더라고. 젤라또 엄청 좋아하잖아, 여보가.
어.
요게 pumpkin, candy corn, eggnog.
다 먹어봐야 감이 오겠는데?
그러게. 어떻게 제일 맛있으려나? 어, 칼로리 한번 볼까?
칼로리 백팔십 칼로리다. 한 컵당.
오, 한 컵당.
음.
낮은 칼로리는 아니다.
음.
<laughs> 근데 원래 이런 거 먹을 때 칼로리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못 먹어. 이렇게 있네. 그치?
음.
뭐부터 먹어볼까?
펌킨부터 먹어보지 뭐.
펌킨 파이 젤라또. 음, 뭔가 맛있어 보여.
맞아. 어.
음, 쫀득쫀득해. 이거 펌킨 스파이스 맛이 음, 진하다.
음. 진짜. 음. 얼마 전에 먹은 펌킨 케이크 그 맛이다.
어, 펌킨 파이 맛있어요.
음. 펌킨 파이.
음,
음.
음, 음, 나도 괜찮아.
난 괜찮은데? 어, 근데 pumpkin 맛이 강하다. 이건 진짜 pumpkin pie. 자, 다음은 candy cane. 오, 여긴 초콜릿도 있네.
나도 초콜릿.
음, 민트 맛이 나는데?
음,
초코가 민트인가? 어.
음, 초코와 민트 아니야?
음, 아닌데?
음, 민트인데?
그러게.
음, 민트 들어있어? 민트 없는데?
뭐지? 왜 민트 맛이 나지?
초콜릿에서 이미 민트가 입에 배긴 거 아니야?
근데 음, 달달하니 민트까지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아닌데? 민트인데? 음, 음.
음.
나도 이거 괜찮아. 민트 좋아하니까.
음. 마지막은 eggnog. Eggnog?
음,
음, 약간 티라미슈처럼. 난 사실 오늘 티라미슈 사러 간 것 같거든.
음.
없어서 그랬지.
이것도 먹어보자.
어, 위에 시나몬인가?
음, 위에는 시나몬 같다.
음, 이거 되게, 난 이게 제일 맛있다.
괜찮네, 이것도.
음, 이거 맛있는데?
음,
난 이게 제일 맛있어. 여보는?
나도 이게. 그래서 이게 일 등.
음,
그리고 나는 민트 좋아하니까 이 등, 삼 등 이거다.
난 일 등, 이 등, 삼 등.
음.
맛있네. 이거 우리 좋아하는 트러플이네?
어. 트러플 mac and cheese인데?
그러게.
어, 사볼까?
맛이, 맛이, 어, 근데 여보. 여기 화학조미료 엄청 들었나 봐. 얼마나 들었으면은 여기다 artificial flavor라고 써있어?
아, 어디 뒤에 보자. 아, sunflower oil 들어있네.
아, sunflower oil도 들어있고, nature flavor도 있고.
트러플이, 어, 트러플이 그거네. 인공 맛이네.
안 되겠다.
어, 탈락.
어, 여보, 여기도 이거 파네.
어,
스텔, 스톨렌이라고 이게 유럽에서 먹는 빵이래.
어,
되게 특이하게 만들더라고.
어,
이거 작년에 우리 거기서 사 먹어봤잖아. 트레이더 조에서.
그지.
어, 이 종류가 여러 개 있네.
독일산이네.
어, 아, 독일에서 만- 먹는 거구나.
어, Made in Germany 적혀있는데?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
어,
근데 우- 이게 약간 뭐 방식이 특이해서 그런지 우리 입맛에는 <laughs> 살짝 안 맞았지만 이거 되게 겨울에 항상 먹는 거예요.
어.
명 holiday에. 응.
Snow crab인데?
그러게.
어, 나 여기 snow crab 있는지 몰랐어.
오, 그러게.
일 점 오 파운드네.
나쁘지 않은데? 십육 점 구구야.
어.
한번 먹어볼까?
냉동된 상태라서 그냥 따뜻하게 데우는 정도인가 봐.
응. 어, 주원이도 먹고 싶어. 진짜.
어, 주원이도 먹고 싶어. 주원이는 아직 이거 못 먹어.
응, 엄마 아빠 먹는 거 보여줄게.
아, 뒤에 넣을 거야. 알았어.
Snow crab.
응, 알디에서 snow crab 있는지 몰랐네.
음, 자연산이네.
어, wild caught snow crab이네.
음.
오. 여보, 이거 해동을 하고서 그다음에 세 가지 방법이 있네. 요리하는 게.
아,
아, 근데 우리 지금 너무 배고픈데? 해동할 시간이 없는데? 여기 보면 오버나이트 동안 해동하래.
아 진짜?
어.
우리 지금 먹고 싶은데?
일단 그냥 스팀을 한번 해보자. 대신 이거보다 좀 시간을 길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음, 스팀을 좀 오래 해보지 뭐.
어.
맛이 좀 덜하겠지만 그래도 맛있지 않을까?
아, 근데 여보, sodium 좀 무섭다.
소디움은 있을 수밖에 없어.
<laughs> Sodium 좀 무서운데 한번 먹어보자.
바다에서 잡힌 거니까.
한번 뜯어볼까?
음, 몇 개 있는 거야?
근데 몇 개 들어있지?
어, 꽤 들어있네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크기가 그렇게 작지 않은데?
어, 네, 네 개니까 두 마리 들어있네.
요 정도 사이즈가 네 개.
두 마리.
어, 나 내가 생각한 거보다 사이즈가 커.
나 한 마리 있을 줄 알았는데 두 마리.
음.
괜찮은데?
어, 네 마리면은 맛있을 것 같아.
응.
이거, 근데 소스는 없으니까 우리가 그냥 버터 해가지고 먹어야겠다.
어, 버터해서 먹자. 완성.
어, 우리 한 십오 분 쪘나? 그지?
응, 꽤 찐 거 같아.
어, 해동을 안 해가지고.
응.
어, 근데 생각보다 살이 실해.
응.
그지?
먹어보자, 빨리.
<laughs> 어, 여보가 뜯어봐.
생각보다 안에가,
어, 안에는, 아, 수율이 좀 좋진 않네.
응, 안에가 꽉 차 있진 않는다.
그래도 뭐 살이 막 텅텅 비었거나 그렇진 않네.
응. 먼저 먹어봐.
나 먼저? 나 그럼 버터 찍어줘. 음!
맛있어?
맛있는데? 음, 음, 여보 먹어.
맛있어? 나도 나머지 먹어볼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괜찮은데, 이거?
수율은 조금 아쉽지만 맛은 맛 있네, 엄청.
여보, 빨리빨리 다음 거, 다음 거.
음. 다음 거?
음, 다음 거, 다음 거.
이거 요사, 요거 한번 보자. 요.
다리살?
응. 빠르게 갈게요. 과연.
과연 이번 수율은?
와,
오,
그렇게 막 엄청 좋은 건 아닌데, 응, 응.
어, 그래도 꽤 꽉 찼어. 여보, 먹- 먹어봐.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찍어서
오, 버터에 찍어서.
내가 먹어봐.
음, 음, 소리가 장난 아닌데?
맛있어.
맛있어?
음.
카메라 꺼. 빨리 먹게.
<laughs> 주원이도 깨워서 먹이자 그냥.
<laughs>
어, 몸통에 살도 나름 많아. 나는 그렇게 막 적다고는 생각 안 돼. 이 정도면 괜찮지.
음. 와, 잘 발라졌다.
그러니까 기술 또 나왔어 오랜만에.
어, 어. 음.
맛있겠지.
버터 한번 찍어봐.
버터에 풍덩. 이게 또 원래 버터 맛이거든. 음, 음,
음. <laughs>
음. 말해 뭐해, 말해 뭐해. 너무 맛있어.
짱맛이야?
음. 다리.
어. 그리고, 어, 안 짜.
생각보다 많이 비리진 않고, 그러니까 아예 안 비린 건 아니고 조금 살짝 비리긴 하지만 그렇게 비리다고 생각하지 않아.
응, 응, 안 비려. 어, 어,
내장이 다 발라져 있어가지고.
응. 그냥 바다의 비린맛?
음.
응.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이거 주워줘야 돼요. 아이고, 기분 좋아. <laughs> 여기가 그, 어?
아이.
Specialty zone인가 봐.
어.
Specialty, specialty zone.
어. 이거 봐봐, 무화과 말린 것도 팔아.
어, 무화과 말린 거요.
요즘 스테이크 많이 먹을 거잖아, 파티하면서.
어.
Whole grain mustard도 있어.
아, whole grain mustard.
독일에서 왔대.
이거는 십이 점 사오 온스네.
응. 근데 되게 저렴해.
어, 스테이크랑 먹으면 맛있겠다. 이 점 구구 불.
응.
Green olive.
올리브랑, 어, 이건 black olive.
음.
요렇게도 맛있지.
이거는 이 점 사구 불이에요.
이건 뭐야? 어, 이거 뭐야? 오이? 이 안에 치즈가 들은 건가?
그런가?
Garlic 치즈래.
어, wild garlic cheese.
어, pepper 안에 가, wild garlic 치즈가 들었나 봐.
오, 특이하네.
특이하다.
이거는 허브 치즈.
이거는 허브 치즈?
어.
어, 되게 특이하다.
어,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오, 신기하다.
Pepper 안에. 이거는 삼 점 사구 불이에요.
주원이 맨날 창문에 붙어 있잖아.
어.
이거 하나 사자. 되게 저렴해.
어, 종류가 달라. 여기 또 다른 거. 산타.
어, 산타도 있네?
어.
난 근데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주원이 이거 할까?
쟤는 일 점 구구 불. 주원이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여기.
와, 주원이 너무 좋아하잖아. 크리스마스 선물 다 사놨는데 <laughs> 여기 이걸 파네?
어. 그러니까. 여섯 개.
어, 주원이가 다 좋아하는 애들이야.
어.
근데 주원이는 제이제이랑 코디를 제일 좋아해.
코, 코디랑 제이제이.
근데 주원이 크리스마스 선물 미리 샀어.